자, <laughs> 부산 소리 질러! 우! 아, 힙하다, 힙하다, 좋다. 즐겁다. 이거 주인분에게 감사합니다. 오늘 좋은 추억. 자, 잘 받으세요. <laughs> 오, 다 질러, 다 질러. 어휴, 감사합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쪽 했으니까 이쪽도 해야지. <laughs> 이번엔 그럼 좀 살짝 뒤쪽에 계신 분. 저거 전달해 주실 수 있어요? 어떻게? 아, 여기 이거 해야겠다. 다칠 수도 있으니까. 수중. 아, 꺼져 있어. 이거 제가 못 켜요. 이거 안 켜지는데. 됐다, 됐다. <laughs> 자, 후! 어우, 조명. <laughs> 고마워요. 자, 이거 전달해주세요. <laughs> 자, 이제 그럼 센터도 가야지. 아, 대포 받으라고요? 대포 받으라고? 와! <laughs> 조심조심 다쳐요. 후, 후! 이거 카메라 좋다. 뭐야? <laughs> 뜻밖의 화질에 놀라고. 자, 그럼 오늘 좋은 추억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꼭 와서 더 열정적으로 무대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부산 다 같이 소리 질러! 아, 뜨겁다. 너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진짜 목소리에 감동해서 한번 해줄게. <laughs> 지금 눌려있는 거야? 고마워요. 한번 해줘. 고마워요. 사랑한대. 나도 사랑해. 아, 미안해요. 자.